130년의 은혜를 이웃과 함께 다섯 번째 사랑의 열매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경의 기준대로 본다면 인간의 최초의 양식은 채초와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먹을 거리가 되리라. 이 뜻은 요즘처럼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 그 과일은 저희들이 디저트나 간식 정도로 먹었지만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는 그 나무의 열매는 주 양식처럼 사람들이 먹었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가공하거나 조리하거나 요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대로 나무에 열린 대로 먹었다라는 뜻이지요. 근데 이 말씀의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채소는 그냥 나는 대로 자라면 먹으면 되지만 열매는요, 나무에서 열매가 맺혀져야 먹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맺혀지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익고 떨어져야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계속해서 그 나무에서 열매의 양식을 먹고자 한다면 그 나무에서 씨가 떨어져야 하고요, 그 씨는 땅에 들어가야 하고 흙은 그 씨를 따뜻하게 품고 그 따뜻하게 품는 가운데 그 씨의 껍질이 벗겨져서 새싹이 자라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새싹이 자라 성장의 큰 나무가 되고 그 나무가 열매를 맺고 그 열매는 또한 충분하게 익어서 우리에게 양식이 되더라. 채소는 그냥 따 먹으면 되지만 열매는, 나무의 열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다림이 필요하고 과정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태초의 양식으로서의 열매가 영혼의 양식이 되기까지의 이런 과정은 저는 우리 연동교회 130년 동안 이 땅의 영적 열매를 맺어왔던 우리 교회와 비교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7장 17절의 말씀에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 동안 좋은 나무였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나무처럼 항상 사랑의 열매를 내어주는 교회가 우리 연동교회였다면 그 열매 맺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교회였는지를 오늘 5가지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태초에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가 사랑의 열매를 맺는 첫 번째 단계는 나무에서 씨가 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씨가 뿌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씨가 뿌려졌다라는 것은요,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연동교회는 영원 전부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곧 연동교회는 우리 창립주일이 창립 연도가 1894년입니다. 그때 이 연못골에 연동교회가 세워졌지만 진짜 연동교회가 시작된 것은 이미 하나님의 마음속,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작정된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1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우리가 예정을 입어, 하나님의 예정됨을 입어, 하나님의 작정함을 입어 그 안에 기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 하나님의 예정과 작정하심과 마음속에 품으시고 계획하신 것이 끝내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더라. 우리 연동교회 창립연도는 1894년도입니다. 이날은 하나님의 영원 전부터 계획하셨던 뜻이 이 땅에 성취된 날이지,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시간대로 본다면 1894년은 우리 연동교회 창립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연동교회를 세우기로 마음 먹으신 것은요, 이미 태초부터 그 땅에 연동교회를 세우겠다 마음 먹으셨습니다. 씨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싹이 트고 나무가 자라며 끝내 열매가 될 것을 품고 있는 씨앗에 대한 얘기지요. 아직 그렇게 되지 않았지만 그 씨앗은 그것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곧 씨가 땅에 떨어졌다라는 것은 꿈이 시작됐다, 이제 상상과 계획이 현실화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게 우리 연동교회는 이 땅에 130년 전에 세워졌지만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마음속에 씨앗이 품겨져 있는 영원전의 교회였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 전에 세워졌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미 영원전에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교회였다. 예레미야 25장 11절에서 12절에 보면 그 이스라엘 땅이 폐허가 된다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민족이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게 노예가 되겠다라는 얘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에서 말미암아 벌하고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할 것이다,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것이 예레미야 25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원년, 그럼 정확한 역사적 기록대로 본다면 주전 65년, BC 605년입니다.
그런데 이 11절의 말씀은 주전 605년, BC 605년 후 70년 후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벨론이 멸망하고 이스라엘은 해방을 얻을 것이란 예언의 말씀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이제 막 바벨론의 대왕인 느부갓네살 왕이 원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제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고 70년이면 그것이 끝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는지 저와 여러분은 잘 아죠. 실제로 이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서 한번 70년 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1954년 우리 연동교회 건물이 이렇게 될 거라 그 70년 전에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파이프 오르간이 이렇게 멋있게 있을 것을 상상이나 했을까? 종로 5가가, 대학로가, 우리 서울 땅이 이렇게 달라질 거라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은 70년 전에 그렇게 예언하시고 그 예언을 훗날 성취하시고 이루시더라라는 것이지요. 우리 연동교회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꿈과 계획 속에 있었고요. 우리가 지키는 1894년은 바로 그 하나님의 예언과 계획이 성취된 날일 뿐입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은 이미 영원 전부터 이 교회를 씨앗처럼 품고 계셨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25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은 그 해방에 대한 이야기의 씨앗과 같은 말씀이죠. 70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 70년 동안 태어나고 살아간 사람들, 아, 정말 그런 일이, 그런 해방이 우리에게 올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씨앗은요, 품고 계시면 바로 그 70년 후에 그것이 땅에 심겨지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의 예언은 성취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씨앗을 품은 것이 1894년 그날이 창립일이 아니고요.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시간대로 본다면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세워진 교회가 우리 연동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씨앗만 보면 도대체 이 씨앗이 어떤 싹을 트고 어떤 나무로 자랄지 모르지요. 하지만 이 씨앗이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이제 그 씨앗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고 성취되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연동교회도 물론 이 땅의 역사 속에 1894년에 세워졌지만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마음은요, 이미 그 이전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 품으셨다. 여러분, 종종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어느 교회들보다 더 오래된 교회다, 몇몇 교회들보다는 우리가 조금 늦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창립 연도를 기준으로 마치 그것이 우리의 율법처럼 우리 교회가 참 오래됐고 어떤 교회보다는 몇 년 뒤졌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그런 굴레에서 벗어나십시오. 자유하십시오. 우리 교회는요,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교회입니다.
1894년 6분의 선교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싹을 틔우기 시작한 것이지요. 그러나 그 전부터 하나님은 이 연못골에 연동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마음과 작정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태초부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던 이 연동교회를 이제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그 기도를 통해 더욱 상상을 뛰어넘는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그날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렇게 나무에서 씨가 떨어졌다면 이제 그 씨가 흙에 심겨지는 다음 단계가 있죠. 그 단계는 도대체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모습일까? 그 의미는 연동교회는 연약한 무리들의 모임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무리들의 모임. 씨앗이 땅에 떨어졌을 때 씨가 자랄 수 있는 조건이 되려면 그 씨가 땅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씨는 능동적인 존재가 아니죠. 발이 달렸거나 생명력이 있어서 땅을 삐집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곧 땅의 흙이 씨를 품을 수 있는 조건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흙의 강도, 흙의 점성이 낮거나 떨어져야 하죠. 흙의 강도가 낮거나 떨어진다는 것은 흙이 서로 연약한 상태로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곧 흙은 부드러워야 씨앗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씨앗이 들어가고 그 안에 물이 부어지고 물이 그 안에 또 채워지고 또한 공기도 들어갈 수 있어야 하고요. 좋은 영양분이 함께 섞일 수 있는 부드러운 흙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곧 연동교회 130년 전 세움을 받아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단단한 돌처럼 우리가 우리끼리 꼴꼴 뭉쳐서 있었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다져진 땅처럼 세워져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복음의 씨앗이 잘 들어가도록 깨어지고 연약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헨리 라우엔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동체는 깨어진 사람들인 우리가 모여 연약한 모습으로 열매를 맺는 곳이다. 깨어졌기에 열매를 품고 맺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연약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다른 흙을, 다른 씨앗을 품어서 싹을 틔우고 나무로 자라게 해서 열매를 맺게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헨리 라우엔은 복음을 품을 수 있는 교회는 단단하고 힘세고 능력 있고 의인들만 똥돌 뭉쳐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도리어 복음을 품는 교회는 헐거워야 합니다. 단단하지 말아야 하고요. 연약한 흙의 알갱이들이 서로 주의 말씀 가운데 함께 뭉쳐져 있는 곳.
이미 여러분 아시는 대로 우리 교회 1대 장로님은 천민 가파치 출신 고창익 장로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요, 교회가 막 시작되었을 때 어린이들을 불러 모아서 주일학교의 전신인 소아회를 가장 먼저 시작한 교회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 구한말 시절, 일제 시절 초기에도 여성들이 활동할 수 없는 그 시대에 전도부인회라든지 YWCA, 여전도의 활동의 시초를 마련한 곳이 또한 연동교회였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천민 가파치, 어린이, 여성들은 연동교회 초창기에 가장 교회를 많이 찾았던 사람들이었고 채웠던 사람들이었지만 그 당시에 가장 천한 취급을 받았던 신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연동교회 성장과 자람은 바로 그렇게 연약한 자들, 그래서 연대가 어찌 보면 헐거워진 그 사람들, 힘있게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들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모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요, 당시 가장 큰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한국교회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복음의 씨앗을 심어야 할지를 잘 보여준 교회가 연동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연동교회 초창기 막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을 때 그 씨앗이 잘 심겨지도록 교회 밭에는 가난한 자, 소외받은 자, 어린 자, 차별받은 자들이, 연약한 무리들이 함께 그 씨앗을 품는 흙처럼 이곳에 있었습니다. 그 기준은 저는 지금도 변하지 않는다 생각이 듭니다. 혹여 지금의 연동교회가 과거의 부흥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면 다른 곳에서 이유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의 밭에 소외받고 심령이 가난하고 어린 소자들 또는 M4 시대에 사는 결혼도 연애도 직장도 포기한 우리 청년들, 윗세대와 아랫세대의 샌드위치가 되어 있는 30, 40 세대들, 그리고 점점점 수는 많아지지만 그들을 돌볼 아무런 여력과 대안을 갖고 있지 못한 이 시대의 우리 실버 세대 어르신들을 위해 우리 연동교회가 다시 그 옛 뜻을 회복하고 품고 간다면 저는 반드시 과거의 영광 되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우리는 연약한 무리들의 모임에서부터 시작된 우리 연동교회를 이 시대에 다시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그렇게 땅에 심겨진 씨는 이제 껍질을 벗고 싹을 틔우게 되는데요. 그 뜻이 무엇일까? 우리 연동교회는 세속의 껍데기를 벗고 거룩한 천국 복음의 싹을 틔우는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씨앗이 씨앗 그대로 있으면 그 씨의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씨앗은 스스로의 껍데기를 벗고 씨앗 안에 잠재되어 있는 생명을 끄집어내야지요.
우리 연동교회가 구한말 계급을 뛰어넘는 남녀노소의 차별을 극복하는 교회였고요, 일제시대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독립운동가들을 배출하는 교회였기도 했습니다. 김영태 목사님 때는 인권, 통일, 민주화에 앞장서는 몇 안 되는 교회 중에 하나였고요. 이성희 목사님 때는 가장 오래된 교회였지만 혁신과 개혁을 이루는 교회로 복지, 문화, 영성의 새로운 교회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물론 교회에 관련된 여러 다른 사역들에도 관심이 많았지만 복음 사역에 결코 소홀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연동교회를 두고 세상 사람들이 시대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칭찬을 많이 합니다. 감사하지요. 하지만 진짜 연동교회가 130년 동안 든든히 세워져 있었던 이유는요, 복음의 열정을 품었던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 역대 목사님들이 신앙사경의 부흥회 때 외부 강사를 모셨던 그 자료를 보면 그때 쟁쟁했던 부흥사들, 말씀에 타고났던 목사님들 모십니다. 함태영 목사님은 매우 지적이시고요, 학문적이신 분이십니다. 100여 년 전 서양 학문의 법학을 공부하신 분입니다. 굉장히 똑똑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함태영 목사님이 초청한 강사들은요, 길선주 목사님, 김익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등등 성령파 목사님들이 주로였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의 사명은 복음 전파임을 실천하고 행동하기 위해서. 실제로 함태영 목사님도 설교는 지적이고 학문적으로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 사역은 뜨거운 열정, 복음 구령 사역에 항상 열심을 내셨습니다. 신문철폐, 남녀차별을 극복하고 민주화, 인권, 통일, 복지, 문화 선교도의 시대를 앞서가는 교회가 우리 연동교회인 것은 맞지만 우리 연동교회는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결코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복음 전하는 일을 조금이라도 소홀하게 되면요, 교회는 곧 망합니다. 서구의 교회들이 그것을 보여주죠. 구제 봉사 좋습니다. 환경 보존해야 되고요. 통일, 복지, 교육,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관심을 갖는 것, 교회가 세상 돌아가는 상황을 잘 돌아보는 것 좋지만 주객이 전도돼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연동교회는 세상의 죄악과 세속의 족쇄를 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로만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연동교회는 다시 이 빈자리가 채워지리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세상의 문제를 내버려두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연동교회는요, 우리 연동교회 성도님들은요, 어느 교회 성도님들보다 세상의 문제에 관심 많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관심을 신앙 가운데 지키려고 하시는 것도 잘 알고 있고요. 저희들이 그것을 그대로 신앙 가운데 살아내되, 그러나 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구령과 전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후로 비워진 예배 자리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 방법은 다시 예수를 전하고 곳곳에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 가운데 복음의 열정을 갖는 것, 선교와 전도 가운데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을 찾아내는 것. 사도들처럼 세상에 나가 예수가 이 시대의 소망이라 전하고 한 영혼이라도 품기 위해 열정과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될 때 다시 이 연못골의 천국이 우리 연동교회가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네 번째, 싹을 틔우는 나무는 이제 본격적으로 자라게 되지요. 그렇게 자라는 나무의 뜻이 우리 연동교회는 어떤 의미일까? 곧 연동교회는요, 부흥하고 성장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동교회는 130년 전 이 땅에 세워진 이후로 날로 날로 부흥하고 성장했습니다. 양적 성장뿐만 아니라 질적 성장까지 함께하는 몇 안 되는 정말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교회는요, 유기체입니다. 생명체라는 것이죠. 생명은요, 자라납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를 몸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몸. 몸이라는 건 뭡니까? 계속 자라난다라는 것을 얘기하죠. 교회는 자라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연동교회 130년을 사람의 기준으로 본다면 노년이 된, 어르신들이 된, 허리가 굽어지고 머리가 하얘지고 이제 곧 천국을 바라볼 그런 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수명이 없습니다. 다시 주의 생기가 들어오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되면 그 교회는 소생하고 생명력을 가지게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연동교회가 저는 그렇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세상은 연동교회가 하향 곡선을 긋고 이제 노쇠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반전과 역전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새벽에 우리 교회를 두고 매일같이 기도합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2보, 3보 전진을 위해 지금 저희들이 한 보 뒤로 좀 물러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2보, 3보 앞으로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리라 믿습니다라고 늘 기도합니다. 여러분, 나무를 키워보신 분들 잘 아시죠? 저희 가정은 올해 화분에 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제가 한두 주 교회 일이 너무 바빠서 챙겨보지 못하는 사이에 저의 자녀들이 그 토마토에 물을 주고 잘 키웠더니 본인들 키보다 더 큰 토마토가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연동교회 손주들 영아유아 유치부 때 본 우리 손주들만 보지 마시고요, 손주들하고 같이 노는 친구들도 한번 보십시오. 그들 보고 몇 년 만에 그 손주 친구 만나면 야, 너 왜 이렇게 컸냐 라고 하시죠. 아이들은 자랍니다. 성장하지요. 저는 우리 교회도 그렇게 성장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노년이 된 교회가 아닙니다. 여전히 성령을 사모하고요, 주님이 주신 생기가 우리 가운데 부어질 것이라 믿고 나아가는 교회가 우리 연동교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교회가 그런 생명력을 가진 영적인 공동체라면 반드시 놀랄 만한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이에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박국 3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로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의 고목이 아니라 여전히 자라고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로 세상과 이웃을 놀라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매일같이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하박국의 말씀대로 수년 내 이 제단의 부흥이 이루어지리라 저는 믿습니다. 못한다, 안 된다, 어렵다 말하는 옛 습관 버리시고요, 주님이 주신 크고 비밀한 부흥과 성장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그렇게 크게 성목이 된 나무는 이제 열매를 맺지요. 그 단계는 우리 연동교회에서 어떤 의미일까? 연동교회는요, 사랑의 열매를 맺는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은혜 아니면 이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혹시 제가 또 찬양할까 기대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가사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아니면 우리는 사실 130년까지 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이 많아서 사랑을 이웃에게 많이 베풀어서 구제봉사 많이 하고 그 은혜를 곳곳에 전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사회정의 당당하게 외치는 교회였기 때문에 130년까지 우리가 왔습니까? 아니요. 오늘 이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의 대가 없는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까지 여기까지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저희들이 130년까지 온 것이고요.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품으셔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그 기쁨과 감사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뭐 좀 있고 은혜를 베푸는 능력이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여기 있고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 동안 이곳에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30년 동안 받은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 긍휼과 자비를 또다시 세상에 그대로 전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130년의 은혜를 세상과 나누어 더욱 풍성하게 하신 하나님, 오늘 선포된 말씀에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 교회가 열매 맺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영원 전부터 우리 연동교회를 마음에 품으시고 계획하시어 1894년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고 130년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에 함께 모인 공동체의 무리와 더욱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넓혀가며 완성해가고자 하오니 계속해서 풍성한 사랑의 열매를 맺는 우리 연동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열매가 연동에 속한 모든 가족과 권속들 위에도 오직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